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대동기어고요. 제가 일전에 영상을 몇 번 업로드했던 종목인데 최근에 업로드해드린 대로 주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슬슬 조금 과열 구간에 들어가는 모양새를 좀 보여서 조금 우려의 메시지를 한번 드리고자 다시 영상을 한번 올리고 있고요. 제가 뭐 동호회 채널들처럼 무조건 뭐 이 종목 오릅니다, 이 종목 사시면 돈 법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또 개인 투자자고 개인 투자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영상이라는 거 한번 참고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 농기계 그리고 건설기계 이 두 가지 종목에서 뭐 기어 관련해서 제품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우크라 재건주와 묶인 이유는 아무래도 이 농기계죠. 농기계와 건설기계 둘 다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필수적인 뭐라고나 할까요? 필수적인 제품들이죠. 어떻게 보면 일단은 우크라이나의 곡창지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농기계 필수적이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반적으로 지금 파괴된 전반 시설들 복구하는데 건설기계 핵심적이죠. 그래서 재건주로 현재 묶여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회사 상황 그닥 좋진 않습니다. 그닥 좋지는 않지만 이 우크라 재건주 하나로 현재 또다시 시장에서 주목받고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투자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선 정해놓은 거 보이시죠? 21,200원. 사실 이 가격이 제가 볼 때 지금 가장 중요합니다. 21,200원. 그러니까 21,000원대. 21,000원대로 지금 다시 한번 내려오면 이때부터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때부터 공매도를 때려 맞을 수도 있고 조정 구간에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가격 항상 기억해 두시고요. 21,000원까지 내려오고 이후에 19,000원, 19,000원까지 뚫고 내려가면 여기서는 손절 감수하시더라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설정해둔 가격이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차잔고 같이 보면서 기술적 분석 한번 볼 텐데, 이 기술적 분석은 여러분들도 직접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딩뷰 지표 데이터를 챗GPT에 미리 설정해둔 프롬프트 명령어로 입력을 하면 AI가 전문가를 대신해서 기술적 분석을 해줍니다. 이 방법 제가 직접 고안해냈고 직접 사용해보니 상당히 투자에 많은 도움되고요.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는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 여기 번호 보이시죠? 010 010-7318-9563 이 번호로 문자에 청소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동기어 조금 더 차트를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기술적 분석을 한번 보고 가실 텐데요. 일단은 현재 기준 일봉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한번 설명드리자면 최근 주가 흐름은 중장기 하락세 이후 저점을 형성을 했고, 그리고 급등 이후에 지금 박스권 횡보 상태입니다. 제가 아까 표시해드린 가격 있죠? 21,000원. 이 부근에서 계속 거래 중이고 직전 급등 시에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횡보 중이다. 그리고 지표 데이터들을 조금 분석을 해보자면 현재는 상승 에너지 둔화 및 횡보 상태다. 어느 정도 시장에 집중을 받았고 최근에 그런데 또 주말간에 아마 터키에서 열리는 러시아와 그리고 우크라이나 회담 결과 여부에 따라 다시 한번 거래량이 좀 폭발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서 일단 결과가 좋은 결과로 들려와야 다시 시장에서 조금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대차잔고를 조금 분석을 해보자면 3월 말에 급격한 대차잔고 증가 있었고요. 이후 소폭으로 조금씩 증가를 하고는 있습니다. 최근에는 20만 주 근처에서 유지되고 있고, 공매도 세력이 일단 포지션을 유지하는 중이고 추가 하락을 노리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추가 하락이 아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회담 이 발표 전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발표 후에 조금 애매한 상황이 온다면 그때 아마 좀 추가 하락을 노릴 것 같습니다. 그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아무튼 뭐 종합적으로 보자면 최근에는 급등 후 박스권 횡보 상태고 방향성을 좀 대기 중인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집중해서 봐야 될 대차잔고, 현재 상황에서는 공매도를 조금 경계할 필요성 있어 보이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박스권 돌파 시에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하단 이탈, 아까 제가 말씀드린 21,000원, 21,000원 깨지고 그리고 19,000원 이 가격까지 내려오면 손절 각오하셔야 됩니다. 아마 이 사이에 한 20,000원대 정도에 손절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속적으로 매매를 해왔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체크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체크된 구간에서 제가 실제로 수익을 냈고 그 이후에도 지켜만 보던 종목인데 이후에는 하락세였기 때문에 사실 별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또 트럼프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좀 끝내라라는 말이 터지자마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추세 몰리면서 주가가 다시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제가 설정해 놓은 가격, 이 가격선을 왜 설정해 놨느냐, 사실 제가 재투자를 하려고 19,000원 뚫고 올라가서 21,000원 이 사이에서 사실 제가 수익을 보려고 이전에 미리 체크를 해뒀던 가격대고요. 가격 범위 살짝 보여드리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범위가 넓습니다.
11% 범위인데 저는 보통 저렇게 설정을 해두면 이 반 정도, 한 5% 정도 수익을 보려고 노리고 있던 거였고요. 실제로 대동기어 뭐 5% 정도 수익은 쉽게 쉽게 가져다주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사전에 미리미리 체크를 해뒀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에 가장 중요한 건 아까 기술적 분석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공매도 세력이 현재 관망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다시 들어올지 모릅니다. 언제 주가를 다시 끌어내리려고 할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 조금 불안불안한 상황은 맞아요. 제가 지금 체크해 놓은 이 21,000원, 이 21,000원 뚫고 조금 더 윗가격에서 안정적으로 정착을 해줬다면 좋을 텐데 지금도 보시면 이 가격선 아슬아슬하게 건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가격 무너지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 당분간은 물론 터키에서 열리는 저 회담 결과에 따라 조금 주가가 방향이 다르게 나오겠지만 이 전까지는 시장에 집중을 조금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소폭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두시고 기회가 되신다면 잠깐 들어가셔서 한 1에서 2% 정도 단타 수익 내기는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 예를 들어 분봉을 잠깐 볼까요? 분봉을 잠깐 보시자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 마감 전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수급 들어와 주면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이때 가격 범위 한번 찍어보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 정도 되죠. 이런 식으로 수급 좀 들어온다 치면 1에서 2% 정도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침 장 열리면 한 번씩 주목을 좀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감 가격이 22,000원이네요. 단 오늘 아침에 21,000 선으로 내려오는 모습 보인다면 이때는 포지션 잡지 않으신 분들은 계속 그냥 관망하시고, 그리고 혹시 지금 투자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손절 각오하시고 정리하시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대동기어에 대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과 계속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좋은 정보와 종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